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같이 풀어본 문제는요. 2018학년도 경찰대 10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ABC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문제인데요. 자, 음악적 치료법인데 명백한 어떤 의료 행위 중에 하나, 또 일련의 이런 의료 행위 중에 하나인 이런 음악적 치료법이라는 것이 첫 번째 언제 이렇게 발전이 됐냐면 서구에서 20세기에 발전이 됐는데 특별하게 자, 이렇게 제1차 세계대전 기간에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어떻게 썼냐면 의사들하고 이런 간호사들이 자, witness 하면 어떤 것을 이렇게 목격하다라는 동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목격했을 때입니다. 근데 어떤 효과를 딱 본 거예요. 아, 이 효과가 있네 라고 봤는데 어떤 효과냐면 음악 자체가 어디에 끼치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심리적인 것에 좀 끼치는 영향, 그리고 physiological 하면 생리적인, 그리고 보시면 cognitive 하면 인지적인, 그리고 감정적인 상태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런 효과를 이미 목격을 한 다음에 아, 이게 이 그 음악적 치료가 요때 이게 좀 도움이 되는구나 해서 쓰이게 된 거죠. 근데 보시면 누구에 대한 이런 상태냐면 the 플러스 형용사에서 보시면 이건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명사로 보셔서 다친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1차 세계대전 기간이니까 전쟁에서 다친 사람들의 어떤 심리적이거나 인지적이거나 또 생리학적인 그리고 감정적인 상태에 음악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런 어떤 영향을 한번 본 다음에 이때 좀 사용이 되기 시작한 거죠. 자, 첫 번째 이 그 가장 중요한 학문적인 연구. 근데 음악의 이런 특성에 대한 학문적인 연구가 1948년에 처음 발행이 됐다라고 했는데 보시면 여기서는 이 그 환자들을 보통 이 the wounded를 하면 이 다친 사람들을 치료를 하는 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미적인보다는 이렇게 의료적인, 자, 이 단어를 고르셔야 되겠고요. 자, 근데 특별히 어떤 것에 대한 반응이었다라고 보셔야 되냐면, 자, to the continued use 하면은 어떤 것이 계속된 어떤 사용이에요. 계속적 사용인데, 자, 음악 치료법의 계속적 사용. 그런데 군 병원이나 이런 공장에서 계속적 사용을 한 것에 대한 어떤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논문으로 나온 거고요. 그래서 2차 세계대전 동안에 이렇게 쓰인 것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악적 이런 그 치료법이라는 것이 지금은 rarely 하면 거의 쓰이지 않는다. widely는 넓게 쓰인다 라고 보셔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뒤에 보시면 자, 이렇게 정신적으로나 또는 신체적인 이런 그 어떤 불편함이 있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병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보시면 넓게 쓰인다라는 표현이 문맥상 어울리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래서 widely를 골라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갈게요.
자, 그것의 가장 중요한 어떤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환자들을 이렇게 안심시키거나 이렇게 좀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거래요. 근데 어떤 환자들이냐면 이것들을 준비하거나 이것을 겪고 있거나 또는 이것에서부터 회복하는. 근데 보시면 이것이 이런 수술들이에요. 근데 이 수술로부터 회복하거나 또는 이것을 겪고 있거나 또는 수술을 준비하는 이런 환자들 좀 불안하니까 이 환자들을 이렇게 긴장 완화를 시켜주는 건데 어떤 수술이냐면 특별하게 이렇게 치과적인 수술이라든지 화상수술, 그리고 보시면 관상동맥 처치 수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걸 앞두고 있거나 이 수술을 회복하는 환자들을 위해서 좀 안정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음악을 틀어주는 거죠. 자, it is now well attested that that 이하가 좀 증명이 잘 됐습니다. 음악이라는 것이 자, 이런 것을 가진 음악들이에요. 천천히 흐르는 음악인데 보시면 천천히 그리고 좀 이렇게 천천히 진행되는 템포를 가진 음악들, 그리고 레가토 악절을 가진 음악들, 그리고 좀 완만한 어떤 리듬을 가지거나 예상 가능한 변화, 그러니까 뭐 조 변화가 막 심하지 않고 좀 예상 가능한 변화를 가진 그 음악들, 그리고 단순한 멜로디를 가진 음악들이 하고 동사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악들이 자, detrimental 하면은 harmful이죠. 어떤 것에 대해서 해가 된다. 보시면 conducive to 하면 어떤 것에 대해서 도움이 된다. 근데 보시면 relaxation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즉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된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번에 보시면 이렇게 의료적인, B번에 보시면 넓게 쓰였다. widely 골라주시면 되겠고 C번에서는 어디 도움이 된다. conducive 골라주셔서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